그리스도인 왕의 연인입니다. 왕의 연인입니다. 왕의 어여쁨을 입은 연인입니다. 왕의 마음을 눈빛으로 사로잡은 연인입니다. 왕의 손길을 머리카락에 메어놓은 연인입니다. 왕의 눈을 멀게 한 연인입니다. 그리스도인 우리들은 왕의 신부입니다. 왕이 늘 사모하는 신부입니다. 죽음을 죽임으로 증명한 사랑을 입은 신부입니다. 영원한 안식의 생명을 같이 나눠 가진 신부입니다. 왕의 품에서 영원히 왕의 숨소리와 심장소리를 듣는 신부입니다.